내가 항상 내 주위 사람들한테 아 이건 알려주고 싶다 하는 것들, 승무원 뭐 아이템 이런 거 다 믿지 않아.
좀 상술이다.
어, 그건 상술이다 생각하는데 이거는 상술 아니다. 이건 진짜 찐템이다.
음.
승무원들의 영원한 클래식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복, 가디건, 앞치마에 다 넣어놓고 쓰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좀 좋더라고요.
쿠션 뭐 써요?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 없는 질문이네.
어, 어. 그치. 호호바 오일과 믹스해서 온몸을 마사지하는 거예요. 그거를 매일매일 한 시간씩 해야 돼요. 저 진짜 나 다 물어봐.
머릿결.
어.
여느때입니다. 오늘은 저의 사촌 언니 가방을 털어보려고 하는데요.
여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 여느때님 사촌 누나 언니입니다. 모 항공사에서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십삼, 십이 년 차? 오래되었습니다. 이게 평소에 갈 때 가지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저는 요즘에 기내에서 많이 사는, 요즘에 정샘물 기내에서 팔고 있는데 수정하기 좋은, 저는 이거를 메인으로 사용하진 않고 수정 화장할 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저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 준 건데 전 향수 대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 썼어요.
가벼운 플로럴 계열. 좋으네.
음. 안구 건조증이 심해서 이번에 일본 layover 할 때 열심히 서치해서 찾아왔습니다.
음,
눈이 뭐라 하죠? 화하죠.
음, 음, 음.
화. 저는 화장실 약간 좀 냄새에 민감해서 나 공중 화장실 갈 때도 약간 이런 스프레이를 좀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어,
약간 기내에서도 화장실 갈 때 약간 향수는 조금 아깝잖아요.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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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잠잘 때 뿌리는 필로우 스프레이인데 저는 이거를 화장실 갈 때 사용하고 있어요.
아, 편백스러운 냄새다.
어, 맞아, 맞아. 잠잘 때 원래 뿌리는 건데
음,
약간 기내에서 화, 비행기 화장실 후에 또 뿌려요.
아, 좋다.
이거는 역시 필요하죠.
손소독제.
네. 칠천삼백 원짜리.
아, 나, 나도 이거 쓰는데.
음, 이거는 진짜 정복, 가디건, 앞치마에 다 넣어놓고 쓰고 있습니다.
소르베밤. 어, 음.
음.
손에 그렇게 상관없이 그냥 다 예쁠 것 같은데?
상관은 없어. 음, 립밤이에요, 립밤.
나도 이거 쓰는데 이거 예뻐.
오호라 거.
아, 모호라코.
음. 네일 오일입니다. 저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포포크림을 이 손등에 올려서 손등만.
음,
손등이 제일 건조하더라고, 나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여기 다 건조한데 이렇게 찐득한 거는 이렇게 손등에만 한 번 더 발라줘요.
음.
승무원 뭐 아이템 이런 거 다 믿지 않아. 어, 어, 그건 상술이다 생각하는데 이거는 상술 아니다.
아, 좀 상술이다.
이건 진짜 찐템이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쓰고,
음. 승무원 어쩌고 템 중에 제일 좋아.
어, 어.
만족스러운. 음.
승무가 어쩌고 템 사실 잘 안 쓰긴 하는데 근데 이 그 중에 제일 많이 보이는 건 정말 이, 이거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옆에 있는 사람을, 소중한 사람을 위해서. 알코올 스왑 가지고 다녀요. 그냥
음.
알코올 스왑을 그냥 어느 때든지. 제가 잘 먹는 거를 가져왔어요.
음.
예, 이런 거 힘들 때 먹어요. 비타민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강추하는 거는 마그네슘.
어.
이거는 너도 지금 먹어. 여자한테 좋아.
아, 물 없이 그냥 먹는 거야.
어, 이건 물 없이 먹어요.
아. 음, 레모나 맛이네.
또, 음, 레모나 맛이야. 그리고 이거는 식이섬유인데 저 다이어트 할 때 좀 좋더라고요.
음, 화장실을 잘 간다.
네.
오케이.
<laughs> 네.
<laughs>
밥 먹기 두 시간 전에 먹어야 됩니다.
음, 추천템.
아! 제가 진짜, 진짜 찐!
텐션이 올라갔어. <laughs>
찐 추천템. 내가 항상 내 주위 사람들한테 아, 이건 알려주고 싶다 하는 것들.
음,
일 번 클렌징 오일입니다. 이 닦는 게 패드가 그렇게 얼굴의 표면에 좋지 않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오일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얼굴을 닦을 때 이런 면 손수건으로 닦고 있어요.
음, 가제 손수건인가 그럼?
가제 손수건.
음.
애기, 애기 때 쓰던 손수건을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이거 하나만 쓰고, 아, 짙을 때는 이중으로 하고.
사실 그래요, 저는. 왜냐면 제가 화장을 짙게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짙을 때는 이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오일은 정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괜찮냐고 물으신다면 제 피부가 좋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니까요.
음, 어,
음, 이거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사용한 거예요.
어,
저 이거 독일 샤워 오일 강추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샤워 오일을 찾았는데 좀 가격대가 비싸더라고요.
오,
이거는 삼 점 몇 유로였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때 미는 것도 안 좋, 안 좋다고 생각하고 바디워시는 안 쓰고 저는 오일로 많이 샤워를 하는 편인데, 샤워 오일이 없을 땐 사실 클렌징 오일 씁니다.
음,
<laughs> 몸을.
아, 오,
어. 자부심 있어요. 부들부들한 거.
어, 부들부들해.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많이 부들부들하네.
어, 어. 그리스에서 사왔는데 이게 좋다고 해서 <laughs> 샀어요.
좋, 좋다고 해서 샀는데 진짜 좋아.
다 그때 또 좋아서.
음.
어, 좋다고 해서 샀는데 진짜 좋아서 추천을 해드려요. 다들 이거 그리스 가면 이 브랜드에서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 좋아요?
머리가 나는 것 같아요.
아, 뭐,
저 잔머리가 많아졌어요.
어, 진짜.
네.
뭔가 이게 천연 샴푸 이런 거야?
맞아. 그런 거일 거예요.
음, 음, 냄새도 좋잖아.
음. 그리고
뭐, 클, 클렌징, 바디워시, 샴푸 다 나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분야.
어어어. 어. 어.
내가 좋아하는 분야.
아까, 아까 뭐, 색조 화장품 뭐, 막 형편없더니.
진짜 이게 관심사가 있는 데가 제가 어, 어, 저 완전 이너 뷰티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너 뷰티의 속광 좋아합니다.
<laughs> 클린걸이네, 클린걸. 음, 뭔지 알겠어요.
음, 그리고 전 머릿결 되게 좋아합니다.
음, 머릿결.
저 진짜 나 다 물어봐.
머릿결.
어, 나 진짜
무슨, 머리랑 피부가 비단이네.
샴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걸 두 번째로 하고 세 번째로 또 샴푸를 한 번 더 합니다.
어, 진짜?
네, 이게 남아있을까 봐. 그리고 그 차홍에서 봤어요.
아,
차홍에서 이, 이런 거 사용하는 방법 그때 유튜브로 한번 봤는데 방법을 샴푸하고 트리트먼트하고 또 샴푸를 하더라고요.
음. 아, 어, 그, 근데 좀 좋은 방법이다.
음.
나도 항상 뭔가 남아있을까 봐 좀 약간 찝찝한 게 있는데.
찝찝, 찝찝한 게 있어가지고 전 이거 강추.
나 태국에서 이거 사올걸.
가져가. 왜냐면 난 또 태국 가니까.
아,
가져가, 이거 새 거야.
여기 오면 뭐 많이 주네. <laughs> 좋다.
제가 피부과를 작년부터 다니게 됐는데 그때 알게 된 건데 저는 좀 늦게 알았어요. 남들보다.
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음, 저는 지금 스킨 부스터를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는 편인데 하고 나면 그런 엠보가 생기는 날에 이걸 팩처럼 하고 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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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이게 약간 피부 자극받을 때 바르고 다음날 일어나면 피부 컨디션 되게 좀 좋아져 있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꼭 그 베개 커버 되게 잘 빨거든요.
음,
거기에 이런 큰 <laughs> 또 수건.
음, 음.
이거 손수 이런 큰 아기 수건이었는데 이거를 꼭 깔고 자. 그러니까 항상 그 베개를 깨끗하게 하고 자야 돼요.
꿀팁 같아.
그리고 연달아서 이거 다 하나는 트레이더 조에서 샀고 하나는 일본에서 산 거. 다 근데 저녁에 슬리핑 팩 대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 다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계속 다르게 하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거는 약간 자극 있을 때.
그쵸. 그때 피부과 어, 화장 잘 먹을 때.
음,
이거는 그냥 평상시 때. 이것도 지금 다 썼네요.
음.
다.
이게 제일 가벼운가요?
네, 이게 제일 가볍다고 저는 느껴져요.
아,
어, 제 개인적으로 승무원들의 영원한 클래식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입사 때부터 항상 추천을 받았어요. 그때 승무원이 돼서부터 이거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워낙 많은 뭐 다양한 화장품을 써보고 다시 돌아왔어.
음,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하거나 화장을 했어요. 근데 그 위에 그냥 써요. 이거를. 그 눈가 코 옆에 있잖아.
어.
이 코 옆에.
이게,
손님들이 왜 이렇게 피부가 좋냐고 물어보면 전 다 이 크림 항상 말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쿠션 뭐 써요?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 없는 질문이네.
어, 어. 그치. 이렇게 반딱반딱 광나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엘리자베스 아덴 립밤이 있어요.
음, 본 거 같아.
빅뱅 대성은 뭐 거의 삼십 개, 사십 개씩 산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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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본 거 같아. 뭐 보습 이런 걸 참 잘하는구나.
그렇지. 근데 나는 워낙 오일 타입을 좋아하니까.
그, 아, 이게 약간 지성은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음. 그렇지. 하나 줘? 줄게.
으, 좋다고 하면 다 주는 거야. <laughs> 무조건 좋다고 하는 거야.
어? 야, 내가 너는 못 주겠냐? 아유, 응? 한번 추천받아서 사용했습니다. 하나는 제 친구가 메이크업 아티스트인데 이거 세럼 추천했고 연작을 추천해서.
나도 근데 이거 이번에 면세점에서 요거 샀는데 나 괜찮게 쓰고 있어.
음.
그 약간 출근할 때 그래도 항상 메이크업을 해야 되잖아요.
아,
약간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어요?
저는 진짜 다 써가지고 그냥 이거 일부러 이 정도로 많이 썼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유명한 거 다 써봤, 음.
어, 다 써봤어요. 다 써봤더니 결국은 테무로 갔습니다. 테무 알리에서 여기서 딱 네 가닥을 사용해요.
아, 음,
한쪽에 네 개씩.
음.
그러면 빨리 붙입니다. 그 섀도우도 약간 그렇게 막 세게 하는 편이 아니고 약간 속눈썹에 집중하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그 속눈썹 모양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요.
음.
오늘은 이거 하고 싶은 날, 오늘은 <laughs> 저거 하고 싶은 날.
다른 거는 가볍게 하는데 속눈썹만 그럼 빠르게 출근할 수 있다.
네. <laughs> 여러분, 한 시간씩 집에 있는 화장품들을 바구니 하나에 모든 크림들, 안 쓰는 크림들을 다 넣어요. 크림이든 로션이든 이 한 통을 다 쓰겠다는 마음으로 큰 타올에 맨몸을 <laughs> 두고 그 호호바 오일과 믹스해서 온몸을 마사지하는 거예요. 그거를 매일매일 한 시간씩 해야 돼요.
아, 오,
정말 나한테 이렇게 투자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나는 더 예뻐진다고 생각하는 주의여서 아침에 일어나서 헤어 마스크부터 해서 얼굴, 그다음에 몸 마사지 순환, 그리고 손과 발을 좀 따뜻하게 하는 매일매일 해보세요. 한, 한 달간만.
한 달을 매일매일?
어.
와우.
아, 근데 전제 조건이 너무 많다. 탄산음료 안 돼. <laughs> 그 안 좋은 식단들 다 끊어야 돼. 맞아요.
한 시간 안 해도 좋아지겠는데? 그 정도면은?
그 정도 관리를, 근데 그 정도라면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지금은 제가 애를 키우고 있으므로 못하고 있습니다.
애를 안 키워도 못하겠다. 장거리 여행할 때 쓰는 꿀템.
장거리, 장거리 할 때 저 이거.
음, 이 유명한 거잖아, 그치?
이거, 이거 유명해? 근데 이게 일본 것도 있고 우리나라 것도 있는데 일본은 그냥 바로 껴도 될 거야. 그게.
둘 다 사용해봤을 때 어떤 게 더 좋아? 비슷해?
일본 거는 그 화학 제품의 냄새가 났어요. 그, 거, 그 패드 안에.
아, 아, 어쩔 수 없이 뭐 방부제 들어가 있나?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확실히 이거는 물만으로 하니까 네, 추위를 많이 타서 이거 포켓 매트 이거
음, 자기가 직접 하는 거. 이게 어떻게 쓰는 거죠?
여기에 선이 있어서 아까 보조 배터리에 어, 이렇게 유에스비 꽂아서 쓰는데 제가 들은 단점은 이제 이건 따뜻하니까 좋은 건데 단점은 이게 전기파가 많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그거는 상관 안 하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
아, 아, 음,
너무 추우니까. 이런 손수건 챙겨요. 그 이유는 제가 수건을 얼굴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호텔 수건을.
호텔 수건은 사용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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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굴에는. 얼굴은 무조건 저는 가제 손수건으로 베개 잘 때도 이게 따로 일회용 베개 커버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가제 수건을 큰 가제 수건으로 호텔 베개 위를 깔고 자고 있습니다.
음.
수건을 꼭 챙기는 편이에요.
좋은 꿀팁 같아.
음.
환경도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커피를 세계 여러 나라 커피를 들고 다녀요. 한국 커피도 있고 태국 커피도 있고 뭐 베트남 커피도 있고 네, 티도 있어요. 같이 있는 크루들하고 나눠 먹기 위해서 이렇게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어, 어, 그러게. 여행객들은 잠을 얼마나 푹 자느냐, 그게 꿀템 그건데, 약간 목, 목베개라던가, 뭐, 차단되는 뭐 안대라든가, 네, 이거 잠을 깨는 게, 그치, 일하는 <laughs> 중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잠을 깨야 돼요. 자, 어, 잠을 자면 안 돼요.
이렇게 타먹기 쉬운?
음. 네. 아, 옷을 저는 좀 압박을 안 하는 옷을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이유는 뭐죠?
사실 비행기 위에서는 그 몸의 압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못 드시거나 빨리 드시거나 그리고 앉아만 계시기 때문에 자주 체하세요.
아,
소화불량이 되시고.
음,
그래서 저는 쓰러지는 손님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항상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후크를 먼저 풀고 지퍼를 항상 먼저 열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몸이 순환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으면 비행기 Yes.
속옷을 스킵한다.
어, 나 지금 적절한 단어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검은색 박시한 티 위에 후드를 입습니다.
음, 음, 음,
기내는 약간 쌀쌀하기 때문에 약간 후드 정도는 가지고 입었다가 또 만약에 더워지면은 벗을 수 있게.
음,
기내 그 비행기 위에서는 사실 안 먹는 게 제일 좋다는 영 그때 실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기름져요.
음.
기내식 자체가.
과하게 먹지 말자.
과하게 먹지 말자. 음.
그래서 오늘은 저희 사촌 언니 꿀템들을 좀 탈탈 털어봤는데요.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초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뭐, 먼 길이셨는데. <laughs> 아니, 생각보다 아이템이 적었어요. 제가 이렇게 소개해주고 싶은 아이템들이 정말 많았는데 좀 더 떠오를 것 같아요. 다음에 오시면. 좀 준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에 재밌을 것 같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